이천십팔 년부터 시작한 만화 복음 선구자 올피플, 어느덧 칠 년이 지났습니다. 이제는 저 멀리 아프리카까지 이십삼 개국 사십 개 언어로 출판된 복음 만화가 무려 백이십구만 부가 보급되었습니다. 참으로 놀라운 일입니다. 여기에 그치지 않고 육대주 지구촌 구석구석 주님을 모르는 종족까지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. 언어 소통이 쉽지 않은 이 시대에 만화처럼 좋은 선교 도구가 또 어디 있을까요? 주님, 만화로 복음을 전하고 싶습니다. 백이십구만 부는 이제 시작입니다. 천만 부를 넘어 오천만 부를 넘어 일억 부까지 보급하겠다는 꿈을 꾸고 있습니다. 만화, 복음 만화로 온 우주를 덮고 싶습니다. 어떤 사람들은 꿈은 꿈일 뿐이라고 말할지 모릅니다. 그러나 머지않는 날에 그 창대한 꿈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. 이를 위해 김종덕 이사장님 혼신의 힘을 다하고 있습니다. 광화문 씨비엠씨 회장으로 섬기면서 올피플을 이끌고 있으니 쉽지 않은 일입니다. 어찌 한 사람의 힘으로 할 수 있겠습니까? 감당하기 어려운 일입니다. 올피플과 땅에 쓰신 글씨, 고귀, 고귀하신 후원자들, 또 광화문지 회원들이 동참하고 있으나 아직 많이 부족합니다. 더 많은 동역자가 필요합니다. 더 많은 기도의 용사가 필요합니다. 이때를 위해 예비해 주신 주님의 용사들을 보내 주시옵소서.